아, 카트 괜히 지었나? 카트 딱 한 시간 하고 퇴근하면 좋긴 한데. 일단 카트를 깔면서 생각해볼까?
오케이, 꼴등 커피.
오케이, 꼴등 커피.
아이템전?
다음 커피.
아, 이거 맞아 근데? 아니 근데 밸런스가 안 맞잖아 이거는.
5초 뒤 출발?
5초 뒤 출발. 5초 뒤 출발.
운타라 8초.
운타라 10초.
야, 10초 해야 돼, 10초. 둘 다.
나 8초. 둘 다 10초.
둘 다 10초 해야 돼.
코너가 8초, 운타라 10초 어때?
콜, 콜. 오케이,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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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7초 해줘, 7초.
아, 근데 나 8초 해줘. 얘 오늘 8초.
아, 왜 그래 다들.
아, 나 7초, 운타라 10초.
확인.
70.
70?
아, 맵 제발, 맵 제발. 아, 이거 이기려면 맵 이거 해야 돼, 진짜로. 제발 이거밖에.
아, 코리아 서킷 뭔데?
지성이 개더러워.
아, 뭐야?
거기서 꼬불꼬불 다운이라고 있잖아.
아니, 나 이거 몰라. 제발. 진짜. 아,
나이스!
몰라. 아, 에바야.
아, 진짜.
야, 뭐야, 10초? 둘 다 10초?
아, 7초.
7초 10초. 7초 10초.
7초 10초.
7초 10초.
확인이요.
나 이면 모르는데?
나
운타라 10초 검거해주세요, 진짜로.
아, 진짜로 아, 매너예요.
해주세요.
진짜.
안 했지?
아, 에바야! 스타트.
네?
What the fuck?
예?
나 바다에 빠졌어. 미안한데.
나도 빠졌어.
아니, 억까잖아, 이거.
오빠 열심히 해, 나.
근데 꼴등 맞지 이거?
꼴등이야. 카페야.
이건 무조건이야.
난리 났다, 이거.
아니, 너무 단순해가지고 쉬워.
이거야.
뭐가 쉽다는 거야, 이거 어려워 죽겠는데.
안 돼! 와, 나 거의 나 실력 못 탔어, 이거.
어?
이형님아, 에바야.
아, 형들 진짜.
군바가 사겠는데, 이거?
군바군바 어딨어?
아, 뭐야!
군바 어디 있었어?
군바바 군바야? 잘 마실게. 아니 근데 이거 맵 선택.
군바바 군바가 아니라 군바 군바바야.
아니 군바바 맵 선택 좀.
잘 마실게.
잘 마실게.